네, 안녕하십니까. 꿈의 주택입니다. 오늘 살펴보는 빌라는 경기 광주시 초월읍 지월리에 위치하고 있으며 복층으로 이루어져 있고 분양가는 이억 삼천오백입니다. 네, 돌아보시면 현관 모습입니다. 신발장이 이런 모습으로 짜져 있고요. 들어오자마자 우측에 메인 욕실이 있습니다. 네, 메인 욕실 또한 해바라기 수전과 넉넉한 사이즈 굉장히 큽니다. 방만합니다. 우측에 들어오면 바로 이렇게 주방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화이트톤으로 아주 세련미가 있는데요. 네, 이쪽에는 냉장고를 두면 되겠죠. 또한 이쪽에다 둬도 됩니다. 네, 여긴 또 간접 조명도 이렇게 되어 있어서 집이 아주 이쁩니다. 분양가가 얼마라고요? 이억 삼천오백입니다. 너무나 착한 가격이죠. 네, 주방에 보시면 하이브리드 인덕션으로 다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또한 이러한 수납장 공간이 되어 있어서 예, 전자레인지나 밥솥을 둬도 편리합니다. 보조 주방이 이렇게 나와 있고요. 천장에는 네, 빨래 건조대가 설치되어 있고 이렇게 상부장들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다용도실이 너무나 큽니다. 들어와 보시면 이쪽에다가 세탁기를 두고 여기다 김장을 해도 아주 넉넉한 사이즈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보일러는 나비엔 일 등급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용량도 상당한데요. 주방에서 거실 전체적인 모습을 보시겠습니다. 집이 아주 이쁩니다. 이렇게 간접 조명도 되어 있고 시스템 에어컨이 엘지 휘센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창 또한 케이씨씨 시스템 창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거실에서 주방 전체적인 모습을 보시겠습니다. 네, 인조 대리석 아트월로 설치되어 있고 중간방을 들어가 보겠습니다. 중간방 또한 이렇게 넉넉한 사이즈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안방을 보시면 상당히 큽니다. 안방이 네, 상당히 큽니다. 또 이렇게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한번 보시면 네, 슬라이더가 아닌 당기는 거라서 조금 아쉽긴 아쉽습니다. 네, 침대를 두고 해도 늘 여유 공간이 너무 많이 나옵니다. 안방 욕실입니다. 창이 시공되어 있어서 줄눈 쪽에 곰팡이 습기 제거하는데 탁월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안방에는 시스템 또한 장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예, 드레스룸으로 사용하면 아주 좋겠습니다. 물론 등도 설치되어 있고요. 예, 이러한 드레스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예, 안방이 상당히 큽니다. 예, 여기는 경기 광주 초월읍 지월리에 위치하고 있으며 복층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분양가는 이억 삼천오백, 너무나 저렴하죠? 자, 복층 올라가는 방입니다. 여긴 계단을 방으로 뽑았는데 방 사이드에다가 해놔가지고서 사용 공간을 잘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계단 올라가는 요런 데에 예, 수납장을 이렇게 만들어져서 웬만한 청소기라든지 화장지라든지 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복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계단이 아주 반듯하게 설치가 되어 있어서 집이 아주 이쁩니다. 이렇게 복층 올라가는 계단도 가파르지 않고요. 복층으로 바로 올라오시면 이렇게 욕실이 복층에도 하나가 있습니다. 네, 넉넉한 사이즈죠. 복층 전체적인 모습입니다. 네, 저 끝에 보면 방이 있습니다. 방으로 한번 가볼게요. 층고도 상당히 높아가지고 이 미터 한 이십은 될 것 같습니다. 방도 상당히 큽니다. 이러한 넓이가 있는데요. 약간 아쉬운 점은 창문이 좀 없다는 것입니다. 창문이 없어서 좀 약간 아쉽습니다. 네, 문이 되어 있고, 이러한 공간에는 시스템 또 장을 만들어서 짐들을 보관할 수 있는 공간을 활용할 수 있겠습니다. 복층의 하이라이트는